여러분, 영화 좋아하시나요? 저는 슬픈 영화 빼곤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 보는 잡식 병아리인데요. 게다가 어지간한 영화는 다 재밌게 보는 줏대 없는 병아리이기도 하죠. 그치만 그 중에 술뺙이 가장 애정하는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공공칠 스카이폴. 멋이란 게 철철 흘러 넘치는 제임스 본드와 세련된 영상, 잔잔하고도 묘하게 끌리는 분위기, 그리고 이 모든 걸 잊을 수 없게 만드는 완벽한 음악까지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다시 찾게 되는 마성의 영화입니다. 저는 아직도 오프닝만 봐도 심장이 떨려요. 멋진 첩보 요원에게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술! 보통 제임스 본드 하면 마티니잖아요. 마티니 한 잔 젓지 말고 흔들어서. 본드의 대표적인 멘트죠. 스카이폴에서는 마티니 말고 다른 술이 등장합니다. 원래도 맛있지만 알고 마시면 더 맛있는 술의 세계. 오늘은 맥캘란입니다. 스카이폴에서는 빌런인 라울 실바가 본드에게
네가 좋아한다고 들었어.
라며 무려 오십 년 숙성된 맥캘란을 건네는데요. 잠깐, 빌런 맞나요? 내 취향을 정확히 알고 귀한 술을 주저없이 건네는 나쁜 남자라. 뭐 여튼 이렇게 작중에도 나오듯 맥캘란은 제임스 본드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애정하는 싱글 몰트 위스키인데요. 스코틀랜드 스페이사이드에 위치한 맥캘란 증류소에서 생산하고 있습니다. 맥캘란의 특징을 조금 살펴볼까요? 우선 맥캘란 증류소에서는 소형 증류기를 사용합니다. 큰 사이즈의 증류기는 위스키를 깨끗하고 가벼운 느낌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반면에 작은 사이즈의 증류기는 오일리하면서 향이 풍부한 위스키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증류액이 구리에 닿는 면적을 넓혀서 향과 풍미를 끌어올리는 거죠. 또 다른 특징을 살펴보면 스페인의 셰리 와인을 숙성했던 오크통에 위스키를 숙성하는 전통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이 전통은 맥캘란이 강한 셰리향이 나는 위스키라는 인상을 심어주게 됐죠. 라인업 중에 더블 캐스크는 European sherry cask와 American sherry cask를 함께 사용해 숙성합니다. 그렇다면 맥캘란의 라인업을 살펴볼까요? 다양한 라인업이 있지만 오늘은 상시 생산하는 대표적인 두 가지 라인업을 살펴볼까 합니다. 우선 셰리 오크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스페인산 셰리 와인을 담았던 오크통에서 숙성하는 맥캘란의 대표적인 싱글 몰트 위스키죠. 십이 년, 십팔 년, 이십오 년, 삼십 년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십이 년의 경우 셰리 위스키 입문용으로 아주 인기가 많은 녀석이죠. 도수는 사십 도인데요. 말린 과일, 셰리의 달콤함과 바닐라 향, 오크의 향이 조화롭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맛은 실크나 크림같이 부드럽고 캐러멜이나 셰리의 달콤함이 느껴지면서 스파이시한 맛이 균형을 이룬다고 해요. 다음으로는 더블 캐스크입니다. 더블 캐스크는 십이 년, 십오 년, 십팔 년, 삼십 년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십이 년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fruity함과 citrus한 향이 매력적이고 달달한 맛이 올라오면서 citrus하고 spicy한 맛이 균형을 맞춘다고 합니다. 번외로 가장 비싼 맥캘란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맥캘란 천구백이십육의 Fine and Rare 버전입니다. 이 맥캘란은 이천이십삼 년 진행된 경매에서 무려 한화로 약 삼십오억 원에 판매되었습니다. 제 통장으로는 한 방울도 못 사 마실 것 같네요. 위스키계의 롤스로이스, 에르메스 등으로 불리면서 고급, 고가 위스키로 이름 날리고 있는 맥캘란인데요. 셰리오크 십이 년의 경우 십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으니 기분 좋은 날 롤스로이스 맛 한번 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도 즐술하세요.